용띠 운세 총정리 이천이십오 년 대운, 귀인, 피해야 할 띠, 연애운, 금전운까지. 용띠는 강한 리더십과 독보적인 카리스마를 지닌 띠로 새로운 기회를 창출하고 큰 성공을 거둘 운명을 타고난 존재입니다. 특히 작년은 갑진년, 즉 청룡의 해였습니다. 이번 글에서는 용띠의 전반적인 운세, 귀인과 피해야 할 띠, 행운을 부르는 물건, 연애운, 금전운 등을 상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천이십오 년 용띠의 전반적인 운세, 대운이 시작되는 시기. 이천이십오 년은 용띠에게 대운이 들어오는 해로 새로운 시작과 성장의 기운이 강해지는 시기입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은 용띠가 가장 빛을 발할 시기이므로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직장인 용띠, 승진이나 이직의 기회가 많아질 것입니다. 하지만 경쟁이 치열함으로 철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사업하는 용띠, 확장과 투자에 유리한 해지만 무리한 모험보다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학생 용띠, 집중력이 향상되며 중요한 시험에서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팁 이천이십사 년은 자기 개발을 적극적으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전문적인 지식을 쌓는 것이 미래의 기회를 극대화하는 방법입니다. 이. 용띠의 귀인과 피해야 할 띠, 귀인이 되는 띠, 도움이 되는 띠, 원숭이 띠. 용과 원숭이는 삼합의 관계로 용띠의 기운을 북돋아주고 좋은 기회를 함께 만들어줍니다. 쥐띠, 쥐띠는 용띠에게 지혜를 더해주고 금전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띠입니다. 닭띠, 닭띠는 용띠와 궁합이 좋아 함께하면 큰 성과를 낼 가능성이 큽니다. 팁, 중요한 계약, 비즈니스, 연애 등의 관계에서 위의 띠와 함께하면 좋은 시너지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피해야 할 띠, 상극의 띠, 개띠, 개띠와 용띠는 서로 맞지 않는 기운을 가졌기 때문에 의견 충돌이 많을 수 있습니다. 소띠, 소띠는 신중한 성격이지만 용띠와는 스타일이 맞지 않아 갈등이 자주 발생할 수 있습니다. 토끼띠, 토끼띠는 용띠의 강한 기운을 부담스러워할 수 있어 관계 유지가 쉽지 않습니다. 팁! 피해야 할 띠와의 관계에서 갈등이 생긴다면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고 중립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삼. 행운을 부르는 물건과 색상. 행운의 색상 금색, 보라색, 파란색. 행운의 숫자 일, 육, 구. 행운의 물건, 용 모양의 액세서리. 용띠의 기운을 강하게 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금속 소재의 아이템, 금속의 기운이 용띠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줍니다. 청색 계열의 옷, 차분한 기운을 주며 불필요한 경쟁을 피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팁: 중요한 계약이나 미팅을 할 때 행운의 색상을 활용하면 운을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연애운, 운명적인 만남이 온다. 이천이십오 년 용띠의 연애운은 극과 극으로 나뉠 가능성이 큽니다. 싱글 용띠, 운명적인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쥐띠, 닭띠, 원숭이띠와의 만남이 좋으며 강한 이끌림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빨리 관계를 발전시키려 하지 말고 신중하게 상대를 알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커플 용띠, 커플인 경우 상대방과의 신뢰를 쌓는 것이 중요합니다. 바쁜 일정으로 인해 소홀해질 수 있으니 데이트 시간을 꼭 확보하는 것이 좋습니다. 팁! 연애운을 높이려면 보라색 계열의 액세서리를 착용하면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금전운 새로운 수익 창출의 기회. 용띠의 이천이십사 년 이후 금전운은 매우 긍정적입니다. 하지만 지출 관리가 중요한 해가 될 것입니다. 수입 증가의 기회, 새로운 수입원을 창출할 기회가 많아질 것입니다. 사업을 한다면 해외 확장이나 새로운 파트너십이 생길 가능성이 큽니다. 직장인의 경우 성과급이나 보너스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주의해야 할 점, 지출 관리가 필요합니다. 갑자기 큰 돈을 쓰거나 감정적인 소비를 하면 후회할 수 있습니다. 투자는 신중하게 접근해야 하며 단기적인 이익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바라봐야 합니다. 팁: 금전운을 높이고 싶다면 황금색 지갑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총정리. 용띠의 이천이십사 년 이후 운세는 강력한 상승세를 보이며 새로운 기회가 많아지는 해입니다. 귀인으로 원숭이띠, 쥐띠, 닭띠를 가까이 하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연애운이 강해지는 시기이므로 새로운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큽니다. 금전운은 좋지만 충동적인 소비를 조심해야 합니다. 행운을 부르는 물건과 색상을 활용하면 더 좋은 운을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용띠 여러분, 청룡의 해에서 최고의 기회를 잡으세요.